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네오컬러2 리뷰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드디어 배송이 도착했는데요. 자, 같이 한번 열어볼까요? 택배 박스에 뽁뽁이로 잘 싸여져 있었고요. 이렇게 박스가 또 하나 더 있었네요. 짜잔! 84색을 구입했습니다. 너무 궁금하기도 하고 사보고 싶었거든요. 와, 어떠세요 여러분? 자, 기스가 안 나게 잘 뜯어볼게요. 아치. 기스 날 것 같아요. 어떡해. 됐다. 이렇게 비닐 랩핑이 쫙 뜯을 때 기분 좋죠? 언박싱. 자, 열어볼게요. 84색 네오컬러 2고요. 수성입니다. 수성 색연필 있죠? 그것도 굉장히 재미있게 잘 그렸었거든요. 짠! 이렇게 열립니다. 열리면 이거는 뭐에 쓰는 걸까요? 필름 같기도 하고 이거 뭘까? 보이세요 여러분? 여기? 요 안에 이렇게 칼라 차트로 쓸 수 있도록 되어 있네요. 한번 여기 이렇게 잘라서 쓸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제가 한번 써볼게요. 잘라볼게요. 이렇게 칼라 보드를 만들 수 있도록 되어 있네요. 칼라 차트 번호랑 색깔 이름이랑 여기다가 이제 제가 색칠해 보는 거죠. 저는 노트에 도화지에 칼라 보드로 만들어 볼까 했는데 이렇게 하는 것도 이렇게 다 되어 있으니까 한번 여기다가 해볼까요? 오, 이렇게 되어 있군요. 이 종이가 신기하다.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요거 이따가 한번 색칠해 봅시다 우리. 짜잔! 열면 이렇게 돼 있군요. 와, 색깔이 정말 영롱하지 않으세요? 완전 영롱 그 자체인데?
이렇게 트레이를 아예 들 수 있네요. 이렇게 트레이를 딱 들면 위로 올려볼까요? 트레이를 들면 이렇게 짜잔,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예쁘다. 자, 그러면 네오컬러 2 저를 한번 색칠을 좀 해볼까요? 아까 아주 마음에 들어요. 저 이렇게 뒤에 뭐가 있나 한번 볼까요? 뒤에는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아까 11번 Pale Yellow, 이게 11번. 까렌다쉬도 참 섬세하게 이렇게 다 쓰면 자를 수 있게, 이거 보이세요? 이렇게 점선을 넣어놨어요. 점선, 실선, 재단 이렇게 쭉 벗겨지기 편하게 이렇게. 사이즈도 예쁘고 이런 세심함도 있네요. 이게 11번 맞나? 번호가 어디 써있지? 11번? 이건가? 521번? 521번, 521번, 521번. 이게 521번이네요. 순서대로 할 수가 없네. 521번은 여기 있어요. 일단은 제가 이거를 찾아서 여기다가 칠해볼게요. 이게 521번 제일 이쪽에 521번이 여기 있었어요. 짜잔, 요거였어요. 이게 옐로우인데 사하라 옐로우래요. 제대로 읽었나? 자, 부드럽다. 크레파스보다는 부드럽고 오일 파스텔보다는 색연필 같은 느낌이 약간 나기도 하고, 오일 파스텔은 좀 더 찐덕찐덕한 느낌이, 얘는 좀 더 색연필에 가까운 느낌이긴 합니다. 521번. 얘는 몇 번일까? 031번. 031번 여기 있네요. Orangish Yellow. 031번.
031번. 아이고, 아이고. 그 다음에 얘는 여기 있어요. 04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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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순서가 들어있는 대로 되어 있는 게 아니네요. 041번. 041번. 040, 여기 있다. 041번. 041번. 이렇게. 이런 느낌이구나. 이게 수성이라서 제가 요 칼라 차트를 다 채우면 나중에 수성 한번 물칠해서 느낌을 보여드릴게요. 042번. 042번. 얘는 몇 번일까? 제가 조금 빠르게 감을게요. 051번. 느낌은 어쨌든 색연필보다 면적이 넓으니까 넓은 면적을 슉슉슉 그릴 수는 있겠네요. 얘는 살몬 핑크네요. 살몬 핑크. 071번. 자, 여러분, 제가 이제 칼라 차트를 만들었잖아요. 근데 얘가 수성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한번 해볼게요. 발랐을 때 물을 젖었을 때 어떤 느낌이 나는지 한번 해볼게요. 얘가 70번 빨간색. 이런 느낌이었어요.
자, 요거는 워터 브러쉬인데 여기 뒤에 물을 담고 요 앞에 이렇게 눌러가면서 물을 물감 같네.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거의 뭐 물감 수준인데요. 완전 좋아. 색연필이야. 수채화 색연필. 이렇게. 이런 느낌이구나. 내가 그 색칠했던 선이 없어지고 물감처럼 이렇게 쓸 수 있네요. 이렇게 괜찮은데요? 이런 느낌. 하늘색 계열도 한번 좀 해볼까요? 하늘색 계열. 색연필보다는 발리는 부분이 더 두껍고 선이 굵고, 그리고 물로 색칠했을 때는 또 수채화 같은 느낌이 이렇게 확 나니까 괜찮은 느낌이 나네요. 그냥 건조하게 그릴 때는 크레파스 느낌? 그림 그리고 나서 또 이제 물을 닿으면 수채화 느낌, 크레파스와 수채화 느낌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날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오일 파스텔처럼 잘 블렌딩이 되는지 한번 볼까요? 이거는 약간 칠하는 사람이 수동으로 조절을 해야 되는 느낌이 나네요. 너무 좀 색깔 담겨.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칠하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블렌딩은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보이세요? 아, 근데 이렇게 면을 깔끔하게 메워지지는 않는 그런 경향이 있다. 여러 번 칠해야 되네요. 이렇게. 이렇게 블렌딩. 연두색, 그린색을 한번 볼까? 그린색. 위에 발리는 건 칠했던 거 위에 발리는 건 좀 부드러운 느낌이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의 짠, 이렇게 발색 보이시죠? 이렇게 보이시죠? 이런 느낌이었어요. 제가 딱 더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그거 한번 해볼게요. 뭐냐면 얘네들을 칠해서 밑색을 칠하고 그 위에 칼라를 다시 색연필로 얹으면 어떤 느낌일까 조금 궁금하긴 하거든요. 그걸 한번 해볼게요. 여기다가 그거 한 번만 하고 네오칼라의 리뷰를 끝내도록 할게요. 얘를 다 칠한 다음에 제가 예전에 그림 그렸을 때 수채화로 바탕이 되는 색을 이렇게 색칠을 하고 얘가 좀 말라야 돼요. 얘가 마른 다음에 그 위에 얘네들을 다시 칠하면 어떤 느낌일까. 그렇게 수채화로 바탕을 칠하고 그 위에 색연필로 제가 리터치를 넣어서 그림을 그린 적이 있었는데 그 느낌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그런 느낌이면 어떨까 지금 하는 생각에 그걸 한번 그려보고 싶네요. 파란색 했으니까 이거 한번 살문색으로 한번 해볼까?
자, 어느 정도 마른 것 같으니까 제가 그 위에 색을 한번 얹어 볼게요. 어떤 느낌일까? 이런 느낌. 조금 덜 말랐어요. 이런 느낌이에요. 조금 덜 마르긴 했는데 이런 느낌? 이런 느낌? 흰색을 한번 잘 올라가나 볼까요? 흰색 보이세요? 이렇게 정도 올라가는구나. 흰색이 엄청 잘 올라가진 않아요. 약간 브랜딩용? 이 정도? 그런 느낌으로 써야 될 것 같은 느낌이네요. 밝은 색이 엄청 잘 올라가지는 않네요. 밝은 색이 올라가진 않아요. 수채화처럼 아까 밝은 색이 올라가진 않고, 이 정도? 올라가면 이 정도? 밝은 색이 잘 올라가진 않는 편인 것 같고 어두운 색이 잘 올라갑니다. 이렇게. 이 정도의 느낌? 자, 제가 네오컬러 2 수성 리뷰를 끝냈습니다. 어떠세요, 여러분? 너무 재밌어요. 제가 빨리 네오컬러 2에 조금 익숙해져가지고 그림을 한번 선보일게요. 감사합니다.